골반이 뒤집어 있잖아요. 내측하는 거예요? 어? 근데 거기 모지 쓰려고 하는 거야 지금?
네,
어?
허리 때 이쪽.
어, 아니 그러니까 모지 쓰려고 내측을 모지로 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? 근데 이 자세로 하면은 자, 이렇게 했으면요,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닌 자세가 만들어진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 자세가 만들어진 거고, 이 다리 뻗어보세요. 뻗었을 때는 이제 이렇게가 맞는 거고, 어? 이렇게 뻗어서 해야지 그러면. 자, 해봐요. 그리고 와봐요. 와봐. 자, 봐봐. 실제로도 이제 이게 후상장골이에요. 어? 그럼 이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오면서 안쪽. 그러니까 이렇게 타고 오면서 안쪽. 여기서 손 다시 맞췄고, 자, 요렇게 타고 오면서, 자, 봐봐. 여기서 타고 오면서 여기, 여기를 해야지. 지금 여기 하는데 틀렸잖아. 어, 거기 해봐요. 자세 잡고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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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. 너 왜 가?